결혼한 첫날부터 매일 새벽 다섯 시 반 전화가 옵니다. 네, 어머님. 아직도 자니? 일어나서 밥도 하고 준비해야지. 오늘 뉴스 보니 어젯밤에 난리가 났다 얘. 운동도 하고 해야 되는데 비가 오네. 이렇게 매일 아침 어머님의 잔소리 수다 폭탄 알람으로 일어납니다. 회사에 출근해서도 어김없이 어머님께 전화가 옵니다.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받을 때까지 전화를 하시거든요. 결국 전화를 받으면 민희는 밥 먹고 갔냐? 오늘 비가 많이 오네. 오늘 병원 가야 하는데 몇 시에 가야 되나? 이렇게 일거수일투족으로 보고하시며 수다를 떠세요. 바쁜 저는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렇게 오후에도 한두 번 정도 전화가 오는데요. 어머님께 회사에서는 전화 잘 못 받는다 이해해달라고 부탁드렸지만 계속 전화가 와요. 그래서 그냥 꺼놓는 게 속 편하더라고요. 퇴근길 지옥철에서도 어김없이 전화는 울리고요. 저녁은 뭐 먹을 거니? 요즘 미나리가 제철이야. 그나저나 내 친구는 해외여행을 간다네. 홈쇼핑에서 이것 좀 시켜줘. 퇴근길 오십 분을 어머님과 함께하고 있어요. 저도 남들처럼 유튜브나 웹툰이나 보고 싶어요. 퇴근 후 저녁 시간에도 역시나 전화를 하시는데요. 이 시간은 무조건 영상통화를 하세요. 반찬은 뭘 해먹는지 얼굴 상태를 살피거나 어쩔 땐 전화하면서 같이 밥도 먹어요. 끊임없는 수다와 함께 말이죠. 주말이나 공휴일이 되면 평일과 같이 새벽 여섯 시부터 전화하셔서 쉬는데 뭐하니? 밥 먹으러 와라. 심심하니 큰 집 가자. 어머님 말대로 다 한 건 아니었지만 연락이 너무 자주 오고 거절하는 과정에서도 힘이 들었고 이렇게 신혼 삼 개월 정도 보내니 너무 힘들고 지치더군요. 핸드폰이 울리면 무서울 지경이 되니 어머님 연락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핸드폰 없애고 싶다고 참다 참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남편은 딸이 갖고 싶었던 엄마가 친해지고 싶어 그러는 거라면서 힘들었다면 미안하다며 잘 말해보겠다고 하더군요. 남편이 어머님 기분 나쁘지 않게 전화 좀 적당히 해달라며 얘기했고 남편에게 진작 말할 걸 할 정도로 제 전화기는 조용해졌어요. 딱 일주일만요. 다시 하루에 한두 통 전화가 오기 시작하더니 다시 초반으로 돌아왔더군요. 이대로는 안 될 것 같아 결혼 선배들에게 조언을 들었고 연락을 씹어. 어머님 전화 좀 그만하시라고 한번 대판 싸워야 돼.
그거 할 일이 없어서 심심하셔서 그런 거야. 할 일을 끊임없이 만들어드려야 돼. 어, 무슨 일이냐 새벽부터. 어머님, 오늘부터 수영 가시기로 하셨죠? 얼른 챙기셔요. 그렇게 그날부터 어머님께 아침부터 전화하기 시작했어요. 수영이랑 문화센터도 접수해드리고요. 처음엔 엄청 좋아라 하시더니 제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전화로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어머님 모임 가셨을 때 친구분들 만날 때도 엄청 귀찮게 전화를 했어요. 주말엔 어머님한테 얻어먹고 사달라고 하고 빈대돼서 살았고요. 그렇게 딱 두 달 정도 하니 어머님도 짜증나고 힘드셨나 봅니다. 제가 전화해도 받지도 않으시고 전화도 절대 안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 뒤로 어머님은 문화센터에서 적성을 찾으셨고 아주 바쁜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세요. 지금은 제가 전화하면 바쁘다면서 전화 끊기 바쁘십니다. 어머님과 저 해피엔딩 맞죠?